한쪽은 재벌 집안, 한쪽은 재벌 아닌 집안. 그러니까 갈등 구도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걔는 절대 안 된다. X기업 손녀딸이랑 결혼해! <laughs>
<laughs> 얼마면 되겠니? 돈 벌고 그러는 거 아니니? <laughs> 막 이런 장면들 하면서 이렇게 봉투 이렇게 내미는. 내가 얼마 전에 여러 나라의 모바일 메신저 비교하는 영상 만들었잖아요. 그거 하다 생각을 해보니까 한국인들은 이모티콘이 워낙 다양하니까 웬만한 감정이나 웬만한 상황은 이모티콘으로 다 표현할 수 있고, 외국의 메신저 앱들은 움직이는 GIF 파일, 줄여서 GIFs라고 하거나 아니면 밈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자기네끼리 막 그 이모티콘 비슷하게 쓰는 그 문화가 있잖아요.
이게 언제 보이냐면은 회사에서 사내 게시판에 여러 가지 글들이 올라오잖아. 요즘은 그거를 밈으로 올려. 사람들이 거기 투표해가지고 지금 제일 인기 많은 밈 이런 것들도 있어.
근데 그 중에 이제 우리는 아무래도 여러 나라 문화 비교하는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각 나라의 특징을 잡아가지고 만든 밈들 굉장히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내가 외국 친구들이 한국에 대해서 만든 밈을 몇 개 찾아왔어. K드라마를 보고 한국에 대해서 배운 것. 한국 남자의 3분의 1은 가족기업 상속인들이다. <laughs>
가족기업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이제 우리식으로 치면 재벌 2세죠.
재벌. 그리고 재밌는 게 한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재벌 2, 3세 이야기는 이분들의 사업 이야기가 아니야. 사랑 이야기야. <laughs>
그는 뭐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어떤 유구한 문화적 코드잖아요. 그래서 파리의 연인부터 시작해서 시크릿 가든, 그다음에 꽃보다 남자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우리나라의 특이한 코드가 있어요. 재벌집 남자들은 너무 이렇게 허세로 가득 찬 세계에 살기 때문에 서민 여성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면서 인생의 소박한 맛이 이런 거구나를 배워나가는 과정. 그게 우리나라만의 굉장히 특이한 코드 같아요.
왜 한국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2, 3세들이 많이 나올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 첫 번째는 갈등 구도를 만들기가 좋은 것 같아. 한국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갈등 구도가 두 남녀가 결혼하려고 싶어. 근데 부모님이 반대를 해. 한쪽은 재벌 집안, 한쪽은 재벌 아닌 집안. 그러니까 갈등 구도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걔는 절대 안 된다. X기업 손녀딸이랑 결혼해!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
얼마면 되겠니? 돈 벌고 그러는 거 아니니? <laughs> 막 이런 장면들 하면서 이렇게 봉투 이렇게 내미는.
두 번째 이유는 한국 분들이 기본적으로 재벌 2, 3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아. 미국의 유명한 기업들을 보면은 CEO가 누군지는 아는데 대주주 가족이 누군지는 거의 몰라. 애플의 CEO 팀 쿡은 다 아는데 스티브 잡스의 아이들이 누군지는 사람들 모른다고. 근데 한국 기업은 다른 것 같아. 대표이사가 누군지는 잘 모르는데 총수 가족들의 첫째는 무슨 옷을 입었고 인터넷에 뭘 올렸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잖아. 근데 거기에는 그분들 생활에 대한 동경도 있지만은 비판의 시각도 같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드라마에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2, 3세들을 많이 쓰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
미국은 실제로 1세들의 사랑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P.T. 바넘 서커스를 만든 The Greatest Showman이라는 영화 있잖아요. 거기에서 보면은 자기가 가난한데 너무 부잣집 딸이랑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장인이 항상 마음에 안 들어해. 내가 이 사람보다 더 큰 돈을 벌어가지고 본때를 보여주겠어. 야심을 활활 불태워서 세계 최고의 쇼 비즈니스맨이 된다든지. 1세 개츠비도 그렇죠.
개츠비도 그렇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개츠비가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굉장히 전형적인 재벌 사랑 얘기인 것 같아요. 빌리언스 같은 경우에는 자기는 이제 용커스 출신이에요. 와이프는 스태튼 아일랜드 출신이에요. 맨하탄 정도의 부를 가진 동네가 아닌데 둘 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물불 안 가리고 피도 눈물도 없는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지고 둘이 합쳐서 미국은 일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프랑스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중요해. 입상로랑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입상로랑 회사를 운영하고 자금을 냈던 피에르 베어제는 입상로랑 할 때 우리가 피에르 베어제 이름을 먼저 떠올리지 않고 샤넬의 실제 대주주 가문이 베어타이머라는 가문이 있거든요. 샤넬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도 베어타이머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얘기 듣고 하나 생각나는 게 미국 컨텐츠에서 가장 유명한 2세 캐릭터는 두 명 있는 것 같아. 배트맨인 브루스 웨인, 그리고 두 번째가 아이언맨인 토니 스타크.
토니 스타크는 self-made 아니에요?
아니지, 거기도 아빠가 무기 회사를 갖고 있으니까.
자기가 더 키우긴 했지만.
근데 그 둘의 스토리를 보면은 2세 스토리가 아니야. 기업은 2세로 물려받았는데 내가 배트맨이 되고 내가 아이언맨이 되는 나만의 1세대 자수성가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 것 같아. 근데 재벌 2, 3세만큼이나 어쩌면 요즘은 더 인기 많고 자주 나오는 캐릭터가 전문직 캐릭터야. 사과를 매일 하나씩 먹으면 사과가 워낙 몸에 좋으니까 의사를 안 만나도 된다. 그래서 밑에 집에 있는 사과 다 버려. <laughs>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이 이러니까 의사를 나는 많이 봐야 돼. <laughs> 그래서 이제
전에 어떤 커뮤니티에서 한국의 전문직 드라마와 미국의 전문직 드라마를 너무 웃기게 비교한 짧은 글이 있었어요. 미국 의료 드라마, 의사가 사람을 고친다. 한국 의료 드라마, 의사와 연애를 한다. 미국 법률 드라마, 법률가들이 사건을 푼다. 한국 법률 드라마, 변호사끼리 연애를 한다. <laughs> 우리나라는 옷만 다르지 실질적으로는 전부 다 연애 드라마다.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생기셔야 되는 거예요.
회사 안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를 봐도 아주 젊고 잘생기고 머리 예쁘게 세팅하신 분이 실장님이나 상무님이셔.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 막 대리님, 과장님으로 밑에 일하는 걸로 나온다고. 근데 실제 회사는 완전 반대잖아.
그래서 우리나라 드라마에서만 보이는 장면이 대리의 외모를 가진 사람이 뒷자리에 딱 타면 부장님 외모 가진 분이 이렇게 딱 문을 닫으면서 안녕히 가십시오 실장님 이런 장면이 왜 나올까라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장유유서 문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 가면은 젊은 사람이 경륜이나 나이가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깨지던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드라마 안에서만 거꾸로 된 어떤 판타지 월드를 만들어 놓지 않았나.
근데 제일 짜증나는 캐릭터 뭔지 알아? 젊고 잘생기고 능력 있는 전문직 주인공이야. 알고 봤더니 재벌 2세야. 아니 이분이 그래서 그 병원장 아들로 나오시잖아.
아, 그래요?
의사 선생님인데.
<laughs> 근데 이제 거기다가 사회 정의를 더하면 이제 재벌집 막내 아들의 도준이가 되는 거죠.
<laughs>
자기는 재벌집 2세고 외모는 송중기인데 기업 안에서 기업 비리를 척결하는 용사가 되는 거죠.
멋있다. <laughs> 그래서 이런 밈이 나와. K드라마의 여성 캐릭터들의 문제점. 이렇게 잘생기고 돈 많은 남자들이 날 내비두지 않아요.
<laughs> 드라마 안에서는 최고의 고민이죠, 사실은.
이 밈은 무슨 뜻이냐면은 K드라마를 쭉 다 봤어. 오랜만에 밖에 나왔더니 저게 태양인가요? 이러고 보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 드라마 갖고 있는 그 흡수력 있잖아. 한 번 보면 헤어나지 못하는. 왜 한국 드라마들은 그렇게 그 흡수력이 좋을까? 내 생각은 드라마 안에 나오는 그 캐릭터들 간의 관계를 여러 회에 걸쳐서 아주 깊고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그래서 많은 드라마들이 1회 정도 보면은 아주 유치한 것 같아. 그러다가 한 5회까지 보면은 이제 못 빠져나와.
그만 못 보죠.
10회까지 가지. 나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면서 봐. <laughs>
<laughs> 한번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드라마가 대체로 40분짜리부터 1시간 10분짜리까지 있단 말이에요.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안 쉬고 한 시즌을 전체를 본다 그러면 8시간을 연속으로 드라마를 봐도 대체로 그렇게 피곤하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왜 영화 2시간 반짜리를 보면은 엄청나게 피곤할까?
오, 진짜 그렇다.
네. 하나는 이벤트 밀도가 낮아요, 우리나라 드라마가. 예를 들어서 미국의 자극적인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남자 여자가 만나가지고 사귀었다가 헤어졌다가 불륜 라인까지 벌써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네 번째 에피소드가 되면은 서로 호감을 표현할까 말까 약간 이러고 있잖아요. 이벤트 밀도가 낮다 보니까 훨씬 더 쉽게 그냥 켜놓고 요리하거나 켜놓고 딴짓하거나 오디오만 들으면서 화장실 갔다 오거나 이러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오래 binge watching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네. 우리나라는 그냥 거의 생활을 함께 하도록 만들어진 드라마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드라마 캐릭터가 한국인들한테 어떤 존재인가를 생각을 해봤어요. 1960년대, 70년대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밖에서 얘기하고 있으면 다 들리고 그랬던 환경에서 우리나라는 살았었잖아요. 한 드라마가 확 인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드라마가 우리가 모두 공통으로 알고 있는 이웃이 돼요. 우리가 원래 이웃집 사람들이 뭐 연애한다, 결혼한다 이런 얘기를 같이 가십을 하면서 연대를 만들던 그 사회에 그 역할을 드라마가 해주는 것 같아요. 너 그 드라마 안 보면은 대화 안 통한다 이런 얘기도 거기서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나는 그거의 끝장판이 연예 뉴스 기사 뜨잖아.
네.
누구 결혼. 누구 결혼해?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laughs> 외국 애들이 만든 한국에 대한 밈을 찾다 보니까 드라마에 대한 밈도 많은데 음식에 대한 밈도 많아. 한국 바베큐 식당 가면 이런 반찬들이 깔려있다. 외국 친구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신기해 보이나 봐.
유럽 친구들이랑 같이 갔는데 이 친구들이 반찬을 하나씩 없애요.
야, 오징어 젓갈 나오면 어떡해.
그래서 내가 그니까 <laughs> 서양식 코스밀에 가면 조그만 에피타이저 이렇게 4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래. 그래서 왼쪽부터 드세요. 그런 거 있잖아.
예, 맞아.
<laughs>
제가 공기밥을 달라 그래가지고 밥을 먹으면서 싱거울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먹는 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먹으라 그래도 왼쪽 반찬하고만 밥을 계속 같이 먹고 두 번째 반찬하고만 밥을 계속 같이 먹는 거예요.
아, 비슷한 모습을 자주 보는 게 한국 항공사 비행기를 타서 비빔밥을 많이 먹잖아.
예.
밥과 야채와 고기를 따로따로 드시고 계시거든. 그러면 진짜 가가지고 아저씨 그렇게 드시는 게 아니라요, 비벼요. <laughs> Do you know 고추장? 이거 하고 싶거든. 근데 그게 외국의 음식 문화에서는 그럴 것 같아, 자연스럽게.
음식이 하나 나오면 끝내고 다음 거 좀 끝내고 이렇게 먹던 사람들한테 여러 음식을 동시에 인지하는 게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야, 너 이거 안 맵다 그랬잖아. 그랬더니 옆에서 근데 나 한국 사람이거든. <laughs> 그래서 그만큼 실제로 한국 음식이 많이 맵고 매운 거 잘 먹는 걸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top 5는 무조건 들어가지 않을까.
일본 유튜버가 한국에 대해서 팁을 알려주는 비디오가 있었어요. 한국 사람의 안 맵다는 말을 절대로 믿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면 일본 사람이 맵지 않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매운맛의 유무를 얘기를 하는 것인데 한국 사람들이 맵지 않다고 얘기할 때 매운맛의 정도를 얘기하는 거래요. 한국에선 안 매운 음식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안 매워라고 얘기할 땐 별로 안 맵다라는 뜻이고 외국인들이 안 맵냐라고 물어볼 때는 전혀 안 맵냐라는 얘기인 거죠.
되게 좋은 팁이다 이거 근데.
네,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가 또 찾은 재밌는 <laughs> 밈이 한국의 이 피부 관리에 대한 밈이야. 한국의 스킨케어를 받기 전, 받은 후. <laughs> 피부과를 가는 게 피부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가는 것도 있지만은 더 예뻐지기 위해서 관리를 받으러 가는 경우도 많잖아. 그런 문화가 이렇게 잘 잡혀 있는 나라가 정말 없는 것 같아.
한국인들이 피부에 과소비를 너무 많이 한다 뭐 이런 취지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든 적이 있어요. 화장품의 나라라는 프랑스 사람들도 4개 정도의 피부관리 아이템 정도가 있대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11개에서 12개를 바른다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친한 분이 프랑스를 가서 프랑스 사람들의 피부를 본 거예요. 그러더니 <laughs> 와가지고 <laughs> 10개를 사셨어요. 아, 역시 바르니까 다르구나. <laughs> 제가 생각할 때 그거의 제일 원인은 유럽 친구들은 해가 쨍하면은 꼭 창문 옆에 앉고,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해 쨍한 데 가가지고 옆에 앉으면은 종업원이 와가지고 햇빛 괜찮으시겠어요 이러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고 너무 햇빛을 많이 쐬.
막 웃통 벗고 그냥 아! <laughs>
그러니까 그냥 주근깨랑 잡티가 얼굴에 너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 태양을 받으니까.
우리나라가 젊어 보이는 걸 넘어서 좀 어려 보이고 싶은 욕망이 굉장히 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 영화에서 보면은 풀 파티하고 연애하는 나이에 입시 공부만 했고 대학 갔다 오면은 이제 취업 준비하고 취업하면은 회사 막내고 이런 이제 젊음을 살았단 말이에요. 조금 이제 경제적 여유가 생기거나 삶이 안정돼가지고 40대 돼가지고 이제 풀 파티 해보고 싶어, 스포츠카 몰고 한번 질주해보고 싶어, 이런 것들이 원래 10대들의 꿈인데 30, 40대들이 그 꿈을 꾸잖아요. 근데 그런 액티비티에 어울리는 얼굴을 만들어야 되면은 굉장히 빤빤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내가 이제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되는 나이가 돼 보니까 이것도 나는 일종의 자기 관리라고 생각을 해.
네.
그래서 기억나? 어느 정도 둘이 친해진 다음에 내가 너한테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이거야. 너 자외선 차단제 안 발라? 선블락 발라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laughs>
트위터가 140자로 자기 생각을 정리한다는 것도 되게 짧았지만 한눈에 보고 알아보게 정리를 하는 그 결과물이니까. 근데 이걸 왜 밈이라고 부르지?
이기적 유전자에서 밈이라는 표현이 나왔거든.
아, 그 밈이에요, 이게?
그 밈이지. 그러니까 밈은 문화 유전자라 그래서 스스로 복제되는 뭐 문화, 문화 현상, 사상, 이념 뭐 이런 거를 통틀어서 밈이라고 말했고, 그게 인터넷 시대가 오면서 인터넷에서 떠도는 이런 문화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이나 영상이라고 하지만은 원래 어원은 문화 유전자 밈에서 나왔잖아.
아. 그리스어로 미메시스, 따라하다. 인터넷을 통해서 바이럴을 타는 밈이라는 거는 정말 리차드 도킨스가 생각한 개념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
그렇지. 저희 오늘 MMM에서는 외국 분들이 만든 한국에 대한 밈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주제를 더 다양한 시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